이제는 삶의 성장이 아니라 성숙을 원하는 시대가 돼서 이제는 그런 삶의 수단이 아니라 궁극적 가치에 사람들이 삶에 아주 굉장히 중요한 가치로 갖게 됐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요, 나는 돈 많이 주는 데가 아니라 내가 존중받는 데, 내 삶이 보장받는 곳으로 가고 싶다라고 하면서 이젠 그 사람들한테 대화를 할 때 지시와 통제가 아니라 이런 지지와 코칭이라고 하는 것으로 대화를 해야지만 이 사람들하고 계속 같은 여러 관계를 지속적으로 좀 유지할 수 있어졌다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각 기업들이 이런 역사의 변증법에 많이 발목을 붙잡고 있습니다. 상사들은 아무래도 지시와 통제에 강했던 분들인데 이제 밑에 올라오는 신입들은 다 어디에 강해요? 지지와 코칭이에요. 그렇죠? 다 하나 둘밖에 없던 그 아이들이다 보니까 대부분 다 오냐오냐 했었고, 그러다 보니까요, 이제는 이 조직 내에서요, 상사와 부하 직원 간의 갈등이요, 결국 그냥 상사와 부하 직원, 지금 계속 우리 조직 안에 있는 문제에 대해서 갈등을 얘기할 때 기분이 나빠. 기분이 나쁜 이유 중에 하나는 자존감이 높으면요, 상사가 뭐라고 얘기하든 그 민원인이 뭐라고 얘기하든 이 감정에 대한 이 확대성이 내 존재로까지 안 올 수 있다는 거예요. 민원인이 소리를 지르는 건 물론 나한테 소리를 지르고 있지만 내 존재한테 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. 그 사람이 지금 화를 내고 있는 방법인 거지. 나한테 뭐라고 욕을 해도 사실 그거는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날 욕한다고 내가 훼손이 돼요? 아니라는 거죠. 그런데 자존감이 낮으면 상대가 하는 모든 말들이 다 나한테 진짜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계속 그 말을 계속 본인이 곱씹게 돼요. 보고서가 이게 뭐냐? 야, 눈이 달린 거야? 하여튼 그 팀 늘 그러더라. 야, 제대로 써갖고 와! 소리를 확 날렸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기가 죽겠죠? 그리고 바짝 정신 차려갖고 보고서를 갖고 올 겁니다. 갖고 올 겁니다. 상사가 원하는 게 보고서를 그냥 빨리 오타를 바꿔갖고 와서 제때 빨리 갖고 오는 거라고 한다면, 그러니까 원하시는 게 그거라고 한다면 이 방법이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. 근데 혹시 원하시는 게 또 있으신가요? 정말 원하시는 건 뭐예요? 이것 말고도 부하 직원이 자기 일은 자기가 알아서 했으면 좋겠고, 책임지고 했으면 좋겠고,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알았으면 좋겠고, 혹시 이런 거, 그리고 나와의 관계도 깨지지 않았으면 좋겠고, 예를 들면 이렇게 원한다고 한다면 좀 더 다른 방법이 필요해요. 분들이 알아? 또 한 건 했어, 오타. <laughs> 내가 가서 아주 부드럽게 했잖아요. 얼마나 부드러워. 근데 이거 비난이 아니에요? 비난으로 들리겠죠, 김대리한테. 목소리 있는 게 아닐 수 있다는 거죠.
부드럽게 미애야? 똥꼬가다고요. <laughs> 부드럽게 불렀잖아요. 부드럽게 불렀지만 이거 비난으로 들릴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를 비난하지 않고 사실대로 묘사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. 민원인들 우리한테 와서 니네 직원 왜 이렇게 불친절해? 이거 비난이죠. 불친절하게 느낀 사례가 뭔지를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. 내가 5분 동안 해달라고 했는데 벌써 15분이 걸렸어. 사실을 얘기해주던가. 그것도 아니라 니들이 하는 일이 뭐야? 불친절하잖아. 다 자신의 주관적 평가와 판단이죠. 그걸 들으면 우리도 어떻게 해요? 억울해진다고요. 억울해지니까 누가 그랬는데요? 이렇게 물어본다든가. 저희 부서 아닌데요. 딴 데 가셔야 되겠는데요. <laughs> 이렇게 한다든가. 이렇게 해서 우리가 디펜스를 하게 되는 거죠.
내가 자꾸
누굴 비난하고 싶어지잖아요. 김대리는 왜 그래? 이렇게 무책임해. 사람이 말이야. 어? 비난하지만 사실 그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김대리가 제 시간에 출근했으면 좋겠고 보고서를 낼 때 정확히 냈으면 좋겠고 하는 나의 요청이 들어가 있는 거라는 거죠. 그래서 저는 비난 속에 있는 그 사람의 요청 찾기가 굉장히 저한테는 되게 살면서 그 비난을 좀 견뎌내는 힘 중에 하나예요. 그 사람이 날 비난하고 있다면 그건 나에 대한 비난을 듣지 않고 그 사람의 뭐로 듣는다? 요청으로 듣는다. 관공서 사람들 왜 이렇게 불친절해요? 사람들이 이렇게 존중도 하지 않고 말이야. 어? 왜 이렇게 불친절해? 얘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? 왜 나한테 친절하게 해주고 날 좀 아는 척 좀 해주시겠어요? 내가 먼저 좀 도움이 필요하면 나한테 도움을 좀 주세요가 들어가 있거든요.